안녕하십니까. 현대투연구소 양후석 센터장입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었죠. 이라크전 문제 때문에 우리 증시가 휘청였던 그런 모습이었던 건데요. 하지만 하루 만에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이 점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이라크전 문제는 여러가지 정황 등으로 봤을 때 단발일 가능성이 커서 빠르면 오늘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예상대로 돼가는 것 같죠. 우리 자체 힘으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라 역시 미국 증시를 기반으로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건데요. 그만큼 미국 증시가 상당히 견조한 강세장이 펼쳐, 펼쳐지고 있다 하는 것인데요. 이 점에 대해서는 인식을 다시 한번 다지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장 정보 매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수급도 수급이지만 판도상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예, 그것, 그것과 관련돼서 어, 좀 시장을 읽을 필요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준비한 것은 삼성전자의 지난 사 분기 실적입니다. 일월 팔일날 내일이네요. 어, 수요일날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아침에 발표가 되니까요. 아침에 어, 잘 신경 써서 어, 보시고 어, 점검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저 또한 오늘 잠정 실적의 전망치를 보고 또 금년 이천이십 년도 실적 예상치까지 같이 이제 판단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을 볼 때 어제 수급이나 분위기를 좀 먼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외국 어려운 가운데서도 외국인들이 구백구십삼억 원 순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삼성, 그 중에서 삼성전자를 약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삼억 원이나 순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앞으로도 다시 강세장이 펼쳐진다라고 전제했을 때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삼성전자를 매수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그들의 스탠스를 보여줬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낙폭을 보면 코스닥이 이 점 일팔, 이 점 일팔 퍼센트나 상당히 컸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이오주들, 어, 코스닥 백오십 생명공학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그들 바이오 지수만 따져서 본다면 무려 삼 점 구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단 말이죠. 오늘 그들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기는 나오지만 예, 그렇게 그 반등폭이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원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이들 종목은 시가총액 최상의 종목으로서 시장 분위기나 특히 지수에 아주 민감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대상들입니다. 하지만 이들 종목들은 거의 안 빠졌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어, 그와 비슷한 맥락을 보이고 있는 코스닥에 있는 기술주들도 그 어려운 가운데 선방을 했어요. 오히려 플러스가 나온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종목들이 테스나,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디비하이텍, 또 피에스케이, 이오텍, 이오테크닉스, 에스엔에스텍, 네패스, 그리고 반도체는 아니지만 엠씨넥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란 말이죠. 자, 어제 그런 모습이 보였다는 것과 대비해서 오늘 어떻게 진행되는지, 예, 그를 봐야 된다는 건데요. 자, 일단 먼저 봐야 되는 것은 매스컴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일촉즉발의 중동 사태, 또 전면적으로 치달을 때 유가는 뭐 한 배럴당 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글로벌 지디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깎일 것이다. 더 나아가서 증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추가 폭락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은 공포감을 유발시키는 내용이 이제 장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 정치 상황적 접근이고요. 어, 증시 관점에서의 시장을 그 상황을 보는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린 그대로고요. 그리고 오늘 수급을 잠깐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선물, 현물 다 매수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다까지 삼각 순매수고요. 기관은 코스피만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조금, 좀 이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들이 현재 코스피는 순매도하고 코스닥만 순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초점은 코스닥이 아니고 코스피, 코스피 중에서도 아이티 쪽이다 하는 것을 수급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시장 판도를 보게 되면, 어, 현재 코스피, 코스닥이 개장 초에 거의 일 퍼센트 넘게 반등하다가 지금 반등폭을 좀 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코스닥이 낙폭이 컸으니까 더 반, 반등 탄력이 높아야, 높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전 종목 무차별적으로 동방상승하는 듯 하다가 지금 어느 정도 어, 엇갈리고 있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죠. 종목별로 차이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어, 역시 삼성전자류의 아이티 대형주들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삼성전자, 삼성전기 및 오늘 같은 경우에 엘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코스닥의 반도체, 휴대폰 또는 디스플레이 및 파이브지 관련주들을 여태까지 그려봤듯이 계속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근데 판도상으로 보게 되면 조금 다른 측면이 좀 있죠. 어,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국콜마, 어, 차트를 약간 크, 크게 하겠습니다. 한국콜마도 있고요. 또 엘지생활건강도 있습니다. 가장 돋보이는 종목은 호텔신라 및 호텔신라가 뭐 급등을 하고 있죠. 아모레퍼시픽도 있고요. 약간 관점이 다릅니다만 한샘 같은 종목도 어, 급등을 합니다. 한샘 칠 점 오 퍼센트는 실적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요. 내수 쪽이고요. 또 화장품이나 면세품 쪽, 면세품이라고 한다면 신세계도 포함이 되겠네요. 신세계도 또 올라옵니다. 아, 이것은 아마도 테마인 것 같아요. 어, 즉 현재 미, 중국의 춘제가 있고요. 또 요새 판도 어느 정도 활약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두 가지 호재, 어, 보따리상 및 춘제 호재 때문에 이제 시점적으로, 어, 그들이 현재 일단 순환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는 건데, 단기 트레이딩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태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해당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우량한 종목들이죠. 그 점과 관련돼서는 어느 정도, 어, 시장을 좀 읽어둘 필요가 있겠다 하는 점에서, 어, 따로 우리 추천 종목은 아닙니다만은 말씀을 드렸고요. 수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외국인들이 아, 코스닥에서 순매도로 전환이 됐네요. 선물 쪽에 순매수를 하는, 하는데요. 선물 매수 강도가 상당합니다. 어, 외국인들이 말이죠. 선물 수급을 잠깐 볼까요? 외-, 외국인들이 선물 수급을 보게 되면 오른쪽에 나타나고 있죠. 어, 오른쪽에 보면, 어, 현재 지난 십이월 달에 상당히 강하게 매수했던 그들이 십이월 달에 계속 줄차게 매, 매수를 합니다. 이때 당시에 매수했던 규모가 육만 계약 정도 된다는 거고요. 연초에 좀 매도를 했지만 다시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이 모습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모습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 현재 오른쪽에 있는 칸이 프로그램 매매를 표시하는 칸인데요. 보면 비차익 거래 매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은 시장 상황이 나쁘지 않을 때 또는 상당히 강할 때, 어, 약간 공격적으로 매수할 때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선물도 매수, 프로그램 그것도 비차익 매수가 들어온다는 것은 네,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이 보다 강하게 매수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네, 그런 모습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수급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의미 있는 것은 기관들입니다. 아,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수하는 이때, 특히 지수 부담이 있고 전쟁 리스크와 관련된 악재가 아직은 남아있고 라고 했을 때에는, 어, 현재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해서 기관들은 보통은 매도를 합니다. 근데 매도를 안 해요. 어, 선물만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어, 선물을 통해서 위험 관리만 하고, 어, 실질적으로 현물 쪽은 순매수를 하면서 외국인들과 보조를 같이 한단 말이죠. 지수가 강할 때 보통 보이는, 에, 그런 그들의 기관들의, 에, 그런 스탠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십이월 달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지수로 봤을 때 상당히 우호적인 상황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제 basis를 잠깐 보죠. 선물 쪽입니다. 지금 개장 초에 쭉 올라갔다가 다시 밀리는 오전 열 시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밀리는 모습이 나왔지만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가는 모습도 장중 흐름이 나쁘지 않은 데다가 중요한 것은 basis입니다. Basis가 영 점 팔 내지 거의 일 점 영 정도 수준에서 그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그 전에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basis거든요. 선물 지수가 코스피 이백 지수보다 어, 이마만큼 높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시장, 시장 상황이 지수 우호적으로, 어, 삼성전자한테 유리한 환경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태다 하는 것으로, 어, 정리가 되겠고요. 코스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을 보게 되면 에이치엘비나 이런 종목들, 또 티움바이오, 어, 이런 종목, 셀리버리, 어, 이런 종목들이죠. 어, 그리고 또 젠백스도 상당히 인기 있는, 어, 젠백스죠. 젠백스 인기 있는 코스닥의 바이오주들입니다. 그리고 헬릭스믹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어, 라이센스 아웃, 어, 을 추진할 수 있다 하는 것이 호재로 작용, 어, 되는데요. 어, 그것도 그렇게 탄력적으로 반등을 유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와, 아, 지금 현재 바이오와 관련된, 어, 그런 흐름이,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라고 하는 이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현재 지금 발휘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관망하는 보수적 입장을 취하면서 트레이딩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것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어제까지 강했던 아이티, 테슬라나 펫, 넷플릭스 이런 종목도 약간 쉬는 것 같습니다만은 맥락상 삼성전자가 강하다라고 전제했을 때 이들 종목들은 다시 부각될 소지가 크겠죠. 원익 아이피에스도 있고요. 어, 테슬라 같은 종목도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좀 쉬어야 되겠죠. 어, 오른편에 보시면, 어, 상당히 부담스럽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올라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브지 관련주들도 약간 쉬는 듯한, 예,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에이씨티엑스 같은 종목만 탄력이 나와서 약간 차별을 두고 있다는 건데, 이것도 상당히 신중하게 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것으로 일단 시장 점검을 이런 정도만 보죠. 이런 정도만 보고 전반적인 흐름은 큰 무리가 없다. 특히 제가 추천해 드렸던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큰 무리가 없다 하는 관점으로 일단 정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어, 보다 중요한 주제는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실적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내일, 내일 아침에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요. 어, 아마 이럴 겁니다. 어, 티에스는 토탈 세일 매출입니다. 매출은 육십일조 약간 넘어가는 수준인데, 어, 전분기 대비 지난 삼, 작년 삼 분기죠. 삼 분기 대비 약간 줄어드는 그런 모습. 하지만 작년 동기 대비로 봤을 때는 그래도 그 어려운 가운데서 약간이나마 약 삼 퍼센트 정도, 어, 늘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에프엔가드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입니다. 어, 영업이익 현재 육조입니다. 육조, 육조 육천억 정도, 육조 육천억 정도인데 이건 지난 분기 대비는 오히려 십사 퍼센트 정도, 어, 좀 감소된 수치입니다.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작년 동기 대비로 봤을 때는 무려 삼십구 퍼센트 정도나, 어, 급감하는 그런 결과다라는 건데, 이것만 보면 별로 좋지 않죠. 어, 하지만 예상 대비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나쁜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반도체 부분은 약 삼조 원 내지 삼조 사천억 정도, 어, 영업이익을 낼 것이다 했던 건데, 이것도 예상, 예상 정도 된, 예상했던 정도 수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 그동안 계속 밑으로 내려갔던 반도체 디램 가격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단가가 오히려 약간 소폭 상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출하량도 약간 늘었습니다. 디램도 그렇고 낸드도 그렇습니다. 바닥을 찍었다는 표시, 찍었다는 그런, 어, 관점으로 보실 필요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부분인데요. 여기 약간 저조합니다. 어, 한 이조 이천억 내지 이조 삼천억 정도인데 지난 삼 분기 때 비교적 괜찮았거든요. 그 삼조 정도 가까이 됐던 건데 거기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감해진 이런 정도, 이조 이천억 내지 이삼조, 이조 삼천억 정도인데 이게 사실, 어, 내용만 본, 이, 겉, 겉으로만 보면 이게 사실 악재가 될 만한 건데요. 아주 큰 악재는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금년, 어, 현재 일 분기 때 갤럭시 노트 텐, 어, 아, 갤럭시 노트 텐 판매가 좀 부진했다는 건데, 그래도 A 시리즈가 비교적 좋았고요. A, A 시리즈, A 시리즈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엠씨넥스가 좋아, 그 A 시리즈와 관련된 카메라 모듈 업체이죠. 또 전장용, 어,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 분야도 성장 동력으로 삼아서, 어, 볼 수 있어서 엠씨넥스 같은 종목들이, 예, 그를 바탕으로 해서 많이 올라왔고, 또 관련해서 파트론 같은 종목도 이제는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판단도 드는 그런 내용이 바로 여기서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금년입니다. 일 분기 때 갤럭시 에스 일레븐이 나온다는 건데, 아, 그 전망, 판매 전망이 결코 나쁘지 않죠. 업황도 회복되고 있는 데다가 갤럭시 에스 일레븐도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신제품으로서 그 효과가 클 것이다. 이렇게, 어, 한채 전망되고 있는 상태인데, 분기당 삼조대 영업이익이 그를 통해서, 어, 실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리고 기타, 어, 티비 부분, 또 디스플레이 부분도 조금씩 좋아질 소지가 높습니다. 해서, 어, 반도체를 제외한 스마트폰 부분, 또 티비 부분, 디스플레이 부분 합쳐서 사조 원대 내지 잘하면 오조 원대까지 분기당입니다. 영업이익이 올라올 가능성을 보여준, 어, 현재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전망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도 실적 전망을 좀 크게 보면 일 분기 때 약 매출 오십칠조, 이건 뭐 큰, 어, 오십칠조, 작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정도 늘 것이고, 영업이익은 뭐 크지 않습니다. 육조 육천억, 전, 전분기, 작년, 어, 사 분기 때와 비슷한 수준이죠. 하지만 작년 동기로 봤을 때는 조금 선방한 그런 케이스인데, 중요한 것은, 어, 일 분기보다도 이 분기 이후의 실적 전망입니다. 어, 영업이익 규모가 지금은 육조 원대, 칠조 원대 간신히 그런 정도인데, 이 분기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회복되기 시작된다는 그런 예상입니다. 영업이익이 한 팔조 원 정도 될 것이고, 삼 분기, 사 분기 때 십조 원대까지 올라갈 것이다. 어, 작년, 어, 이천, 작년, 재작년이 됐네요. 벌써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 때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규모는 십팔 조, 십팔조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비해서는 여전히 상당한 격차를 보이지만, 그 십조 원대까지 올라간다면 상당한, 어, 현재 회복이 되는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 전체 영업이익을 본다면, 삼, 원래는 제가 봤던 것은 이, 삼십조 원 내지 삼십이조 원 봤던 건데, 그보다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삼십오조 원 내지 삼십칠조 원 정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 이것도 이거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아, 이천이십일 년부터 훨씬 더 좋아진다. 즉 슈퍼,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온다는 거죠. 네, 그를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절정기, 어, 지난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 때 당시 영업이익 규모가 분기당 십팔조 원이었던 건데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팔조 원이었습니다. 그를 상회할 수 있는 정도의 실적이, 어, 한때 실현될 수, 구현될 수 있다는 거죠. 육십조 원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앞으로 이 년 후가 되겠죠. 그때는 거의 칠십조 원 정도까지도 가능한 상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전망이, 어, 비교적 조심스럽게, 어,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이것을 감안하면서 내일 아침에 삼성전자 실-, 잠정 실적이 나올 때 비교를 하면서 점검을 좀 해보시고 다시 한번 또 미래 전망까지, 어, 현재 해보는 그런 식, 그런 식으로 삼성전자의 실적과 그에 따른, 그에 따른 어, 주가의 추이가 어찌 진행되는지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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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져나가면서 계속 보유하시고 또 경우에 따라 추가 매수하시거나 하는, 에, 그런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이 방송 들으시다가 드시, 어, 들으시고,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공감하시거나 도움을 좀 받았다라고, 어, 여겨, 여기시는 분들은, 어, 좋아요 버튼이나 아니면, 어, 현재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란다는 말씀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